냄새나는 촌년이 어딜 기어 들어와드나?
안녕하세요. 저는 일흔두 살 이옥분입니다. 흙 묻은 몸빼 바지에 손톱 밑은 늘 시커먼 여러분이 길에서 흔히 보는 평범한 할머니죠. 그런데 말입니다. 제 며느리는 그게 참 역겨웠나 봅니다. 제 아들이 보는 앞에서 제 뺨을 올려붙이며 그러더군요. 냄새나는 촌년이 어딜 기어들어오냐고. 좋습니다. 그 촌년이 누군지, 그리고 이 호텔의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 오늘 똑똑히 가르쳐 주겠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세요. 천오백억을 가진 제가 왜 십 년을 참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들을 무너뜨렸는지 말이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이 늙은이의 복수를 응원해 주시겠습니까? 냄새나게 어디서 기어와? 이 촌년이 진짜. 그 소리가 호텔 비상구 차가운 콘크리트 계단에 날카롭게 울려 퍼졌습니다. 제 고개를 돌리기도 전이었습니다. 제 뺨이 불에 데인 것처럼 화끈거렸습니다. 눈앞에 번쩍 불꽃이 튀더군요. 입술이 터졌는지 비릿한 피냄새가 입안을 채웠습니다. 평생 자식 뒷바라지하느라 마디마디 굵어지고 터버린 제 거친 손이 부어오른 뺨을 감싸쥐며 덜덜 떨렸습니다. 제 앞에 서 있는 건 제가 뼈 빠지게 고생해서 키운 아들의 아내였습니다. 서른두 살 며느리가 일흔두 살 시어머니의 뺨을 올려붙인 겁니다. 그것도 제 아들이 빤히 보는 앞에서요. 며느리는 도끼 어린 눈으로 저를 내려다보며 쏘아붙였습니다. 그 말이 뺨보다 더 아프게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내 동생 결혼식이야. 너 같은 거렁뱅이 노인네가 올 자리가 아니라고. 당장 안 꺼져? 며느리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흙먼지 묻은 제 옷깃을 잡아끌며 비상구 문 쪽으로 밀어붙였습니다. 명품 드레스를 입은 그 손길이 어찌나 서슬퍼런지 저는 속수무책으로 밀려났습니다. 하지만 제가 진짜 무너진 건 며느리의 손찌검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제 등 뒤에 서 있던 아들 민준이 때문이었습니다. 새벽마다 국밥 팔아 대학 보내고 없는 살림에 유학까지 시켜 결혼시킨 내 금쪽 같은 아들. 그놈은 제가 피 묻은 입술을 훔치는 걸 보고도 고개를 돌리고 있었습니다. 아니, 장인어른이라도 올까봐 전전긍긍하며 복도 쪽만 살피고 있더군요.
그 순간 제 가슴 속에서 무언가 툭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 내가 키운 건 자식이 아니라 괴물이었구나. 내가 참아온 십 년은 미덕이 아니라 병이었구나. 세상 사람들은 저를 경기도 외곽에서 텃밭이나 가꾸는 힘없는 노인, 옥분이 할매로 알고 있습니다. 며느리도 사돈도 심지어 제 아들까지도 그렇게 믿고 있죠. 사업이 망해 빚쟁이에게 쫓겨 숨어 사는 줄로만 압니다. 하지만 그들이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이곳, 이 화려한 호텔을 포함해 전국의 열두 개의 호텔을 소유한 자산 천오백억 원 규모의 진수성찬 그룹 회장 이옥분입니다. 제 아들을 강하게 키우려 시작했던 가난 연극이 오늘 이런 비극으로 돌아올 줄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덕분에 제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이제 엄마로서의 마지막 자비는 끝났습니다. 비상구 계단을 내려가며 저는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을 꺼냈습니다. 낡은 케이스 속에 숨겨진 최신형 폰. 저는 십 년간 봉인해두었던 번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박 실장, 나야. 준비해. 오늘 이 호텔에서 쥐새끼들 잔치는 끝났어. 사돈 박태수 건설사 오십억 채권. 지금 당장 회수하고 부도 처리해. 한 명도 남김없이. 밑바닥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지. 입가에 흐르는 피를 닦으며 저는 거울을 보았습니다. 비로한 몸빼 바지 속의 눈빛이 회장 이옥분의 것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촌년이라고요? 냄새난다고요? 그래, 그 냄새나는 촌년이 누구인지, 이 호텔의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 오늘 똑똑히 가르쳐 주겠습니다. 호텔 비상구를 빠져나와 화장실 구석 칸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을 잠그고 변기 뚜껑 위에 주저앉으니 그제야 억눌렀던 숨이 터져 나왔습니다. 거울도 보지 못했지만 알 수 있었습니다. 제 오른쪽 뺨은 퉁퉁 부어올랐고 며느리의 손톱 자국이 깊게 패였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울지 않았습니다. 대신 몸빼 바지 깊숙한 주머니에서 진동하는 스마트폰을 꺼냈습니다. 화면에는 최상무라는 이름이 떠 있더군요. 십 년 전 제가 시골로 내려갈 때 제 제국을 맡겼던 유일한 조력자이자 제 오른팔입니다.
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박태수 건설사의 자금 흐름을 모두 막았습니다. 오십억 채권 회수 통보서도 방금 발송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괜찮으시겠습니까? 최 상무의 걱정 섞인 목소리에 저는 피 묻은 입술을 깨물며 대답했습니다. 최 상무, 내 걱정은 말고 자네는 무대나 완벽하게 준비해. 십 년 동안 내가 텃밭에서 상추나 키우며 기다린 건 내 아들이 사람 구실하길 바란 거였지. 내 뺨을 며느리한테 내주려고 참은 게 아니야. 전화를 끊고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십 년 전의 기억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당시 제 아들 민준이는 세상 무서운 줄 모르는 재벌 이 세였습니다. 외제차를 부수고 다니고 돈을 물쓰듯 하며 우리 엄마가 회장인데 뭐 어때라는 소리를 입에 달고 살았죠. 이대로 두면 자식을 망치겠다 싶어 저는 독한 결심을 했습니다. 회사가 망했다. 빚쟁이들이 몰려온다. 우리는 이제 시골로 숨어야 한다. 그 거짓말에 아들은 하늘이 무너지는 표정을 지었지만 저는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아들이 밑바닥부터 제 힘으로 일어서길 바랐던 거죠. 하지만 웬걸요. 아들은 자수성가 대신 처가의 돈줄을 잡는 비겁한 길을 택했습니다. 며느리 세연의 집안에서 내미는 독사 같은 돈을 받아먹으며 제 어머니를 부끄러운 빚쟁이 노인네로 낙인 찍어버린 겁니다. 저는 지난 십 년 동안 경기도 양평 구석진 농가주택에서 살았습니다. 새벽 첫 딸기 울기도 전에 일어나 흙 묻은 작업복을 입고 상추 잎에 맺힌 이슬을 털었죠. 동네 사람들에겐 그저 허리 굽은 옥분이 할매였지만 앞치마 속에는 항상 최신형 태블릿과 스마트폰이 있었습니다. 낮에는 호미를 쥐고 밤에는 주가 그래프와 결제 문서를 봤습니다. 오늘 사돈댁 결혼식이 열리는 이 호텔도 실은 제가 설계부터 자재 하나까지 직접 고른 제 자식 같은 건물입니다. 그런데 며느리는 주인인 저를 냄새난다며 때리고 아들은 제 호텔 복도에서 저를 외면했습니다. 화장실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미리 연락해둔 최 상무가 호텔 전용 브이아이피 대기실 입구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흙 묻은 제 행색을 보고 차마 말을 잇지 못한 채 고개를 숙였습니다. 최 상무, 준비한 옷 가져왔나? 네, 회장님. 안쪽에 준비해 두었습니다.
저는 낡은 티셔츠와 흙먼지 날리는 몸빼 바지를 벗어 던졌습니다. 십 년 동안 입어온 가난이라는 가면을 벗어버린 겁니다. 대신 최 상무가 준비한 검은색 실크 정장을 입고 목에는 은은하게 빛나는 진주 목목걸이를 걸었습니다. 거울 속에는 더 이상 힘없는 할머니가 없었습니다. 서슬 퍼런 눈빛을 지닌 천오백억 자산가 이옥분 회장이 서 있었습니다. 최 상무 가자. 내 집에서 남의 잔치 벌이고 있는 그 가짜들에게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 보여줘야지. 복도를 지나 연회장으로 향하는 제 발걸음에 힘이 실렸습니다. 이제 곧 정전이 시작될 겁니다. 그리고 불이 다시 켜지는 순간 그들의 천국은 지옥으로 바뀔 것입니다. 최 상무의 안내를 받아 호텔 관제실로 향했습니다. 모니터 속 연회장은 그야말로 가관이더군요. 제 아들을 무릎 꿇리고 제 뺨을 때린 그들이 제 돈으로 세운 이 화려한 홀에서 샴페인을 터뜨리며 웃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눈에 들어온 건 그들의 웃음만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최 상무에게 주방 씨씨티비를 확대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박 실장, 저기 냉장고에 쌓인 고기 박스들. 저거 우리 호텔에서 쓰는 최상급 한우가 아닌 것 같은데? 화면을 당겨보니 역시나였습니다. 혼주인 사돈 박태수가 식대를 깎으려 꼼수를 부린 모양이더군요. 겉으로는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의 결혼식이라 떠들면서 하객들에게는 저급 수입산 냉동육을 한우로 속여내놓고 있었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남의 호텔 명성에 먹칠을 하는 것도 모자라 손님들을 기만하다니. 가짜들이 판치는 무대라는 게 바로 이런 거구나 싶었습니다. 저는 다시 연회장 중앙 모니터를 응시했습니다. 사돈 박태수가 마이크를 잡고 하객들 앞에서 목소리를 높이고 있더군요. 아이고, 우리 사위 민준이 참 불쌍한 놈입니다. 빚쟁이 엄마 때문에 시골 구석에 숨어 사는 걸 제가 걷어먹이고 있지요. 오늘 이 화려한 호텔에서 결혼식 하는 것도 다 제 덕 아니겠습니까? 그 말에 하객들이 낄낄거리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제 아들은 그 곁에서 고개를 숙인 채 박태수의 구두끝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십 년 전 제가 그놈의 길을 꺾어 놓으려 했던 건 맞지만 이런 비겁한 놈으로 만들려던 건 아니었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보다 더한 모욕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며느리 세연이 친구들과 함께 샴페인 잔을 들고 복도로 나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녀는 제가 뺨을 때려 터진 입술을 닦아내던 그 비상구 근처에서 깔깔거리며 말하더군요. 야, 말도 마. 아까 그 노인네 온 거 봤지? 냄새가 어찌나 고약한지. 내가 아주 시원하게 날려버렸어. 시어머니면 다야? 돈 없고 무식하면 대접받을 생각 말아야지. 그녀의 웃음소리가 모니터를 뚫고 제 귀에 박혔습니다. 그래, 이제 됐다. 네 놈들이 스스로 바닥을 드러냈으니 이제 내가 그 바닥이 얼마나 깊은지 알려주마. 저는 최 상무를 바라보며 짧게 끄덕였습니다. 시작해. 이 호텔의 전원을 내려버려. 순간 휘황찬란하던 호텔 전체가 칠흑 같은 어둠 속으로 잠겼습니다. 비명이 터지고 당황한 사람들의 웅성거림이 연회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저는 어둠을 뚫고 천천히 걸음을 옮겼습니다. 몸빼 바지가 아닌 천오백억 자산가의 위엄이 서린 검은 실크 자락이 제 발목을 스쳤습니다. 하이힐 소리가 대리석 바닥에 규칙적으로 울려 퍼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사돈 박태수가 소리치더군요. 이게 뭐야? 정전이야? 지배인 어디 있어? 당장 불 안 켜? 그때였습니다. 호텔 전체에 거대한 전광판이 켜지며 제 인터뷰 영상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세련된 정장을 입고 진수성찬 그룹 회장 이옥분이라는 자막과 함께 웃고 있는 제 모습이 말이죠. 사람들이 경악하며 화면을 바라볼 때 로비 중앙 조명이 단 하나 저를 향해 쏟아졌습니다. 저는 며느리 세영과 사돈 박태수 앞으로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어둠 속에서 빛을 받으며 걸어오는 저를 본 며느리의 눈동자가 미친 듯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불이 꺼져서 많이 놀라셨나 보네. 사돈. 제 목소리는 낮았지만 마이크 없이도 연회장 전체를 압도했습니다. 며느리 세연이 들고 있던 샴페인 잔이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 났습니다. 냄새나는 촌년이 돌아왔는데 환영 인사가 너무 박한 거 아니니? 아가. 호텔 로비의 모든 조명이 일제히 켜졌습니다. 눈이 멀 것 같은 백색 광채 속에서 사람들은 입을 벌린 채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검은 실크 정장에 은은하게 빛나는 진주 목걸이, 그리고 한치의 흐트러짐 없는 올림머리. 조금 전 며느리 손에 이끌려 비상구로 쫓겨났던 그 촌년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저는 대리석 바닥을 울리며 사돈 박태수 앞에 멈춰섰습니다.
불이 꺼져서 많이 놀라셨나 봅니다. 사돈 어른. 아니, 박태수 씨. 제 목소리가 마이크를 탄 듯 넓은 로비에 웅장하게 퍼졌습니다. 박태수는 넋이 나간 표정으로 전광판 속 제 얼굴과 눈앞에 저를 번갈아 보더군요. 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사돈? 아니, 당신이 왜 저 화면에? 저는 비릿한 웃음을 지으며 서류 가방을 든 최 상무를 불렀습니다. 최 상무는 예의 바르게 허리를 숙여 제게 서류 한 뭉치를 건넸습니다. 박태수 씨, 당신이 경영하는 건설사 요즘 많이 힘들죠? 미분양은 쌓이고 하청업체 결제대금은 밀리고 그래서 이름도 모르는 투자회사에서 오십억 원을 급하게 빌렸을 겁니다. 그 돈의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 한 번도 궁금한 적 없었습니까? 박태수의 얼굴이 순식간에 흑빛으로 변했습니다. 저는 그의 발치에 채무증서 서류를 툭 던졌습니다. 그 투자회사 내 겁니다. 그리고 오늘부로 당신에게 빌려준 오십억 당장 회수하겠습니다. 이자 한 푼 안 깎아주고 법적으로 한 치의 오차 없이 집행할 겁니다. 내일 아침이면 당신 회사엔 압류 딱지가 붙을 거고 당신은 길거리로 나앉게 될 거예요. 로비가 술렁였습니다. 저 할머니가 진짜 회장이었어? 박 사장 저 사람 빚쟁이였네. 여기저기서 수군거리는 소리가 박태수를 난도질했습니다. 하지만 제 진짜 목적지는 그 옆에 서 있는 며느리 세연이었습니다. 그녀는 마치 유령이라도 본 듯 바들바들 떨며 뒷걸음질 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다가가 아직도 붉게 부어오른 제 오른쪽 뺨을 가리켰습니다. 아가, 아까 나한테 그랬지? 냄새나는 촌년이 어디 감히 여길 오냐고. 역겨워서 같이 못 있겠다고. 세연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 잘난 자존심은 어디 갔는지 명품 드레스 자락을 쥐어뜯으며 눈물만 뚝뚝 흘리더군요. 이 뺨 한 대의 대가가 얼마나 비싼지 알려주마. 내 아버지는 파산할 거고 너는 그 죗값으로 내가 누리던 모든 화려함을 반납하게 될 거다. 그리고 내 아들 민준이. 벽 뒤에 숨어있던 아들놈을 향해 고개를 돌렸습니다. 아들은 제 눈도 마주치지 못한 채 주저앉아 울고 있었습니다.
너도 오늘부로 내 자식 아니다. 너 같은 겁쟁이를 키우려고 내가 십 년을 참은 게 아니야. 처가 눈치 보느라 어미 뺨 맞는 걸 외면한 놈은 내 재산 단 일 원도 구경할 생각 마라. 그때였습니다. 며느리 세연이 갑자기 제 무릎 아래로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파리에서 공수했다던 그 비싼 드레스가 대리석 바닥에 사정없이 구겨졌습니다. 어, 어머님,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한 번만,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제발 저희 아버지 회사는 살려주세요. 그녀가 제 구두 끝을 잡으며 매달렸습니다. 조금 전 비상구에서 저를 거칠게 밀어붙이던 그 서슬 퍼런 손길은 어디 가고 이제는 추잡한 애원만이 남았더군요. 저는 그녀의 손을 차갑게 쳐냈습니다. 용서? 그건 사람이 하는 거지 괴물한테 하는 게 아니란다. 최상무, 보안팀 불러서 이 가짜들 당장 내보내. 내 호텔 공기 더러워지니까. 보안 요원들이 달려와 박태수와 세연을 끌어냈습니다. 수백 명의 하객이 그 광경을 스마트폰으로 찍어대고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끌려나가며 비명을 지르는 소리가 로비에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헝클어진 옷매무새를 다듬으며 거울을 보았습니다. 뺨은 여전히 아팠지만 가슴속을 짓누르던 십 년 묵은 체증이 씻은 듯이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복수가 끝나면 시원하기만 할 줄 알았는데 왜 이리 가슴 한구석이 시린 걸까요? 제가 무너뜨린 건 그들이 아니라 어쩌면 제가 평생을 바쳐 지키고 싶었던 가족이라는 신기루였기 때문일까요? 폭풍 같던 시간이 지나고 저는 다시 경기도 양평의 작은 농가주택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숨어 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억만금의 돈이 주는 화려함보다 내 손으로 일군 텃밭의 흙냄새가 저에게는 더 정직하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한동안 떠들썩했습니다. 천오백억 자산가 시어머니의 반격이라는 제목으로 로비 영상이 퍼지자 며느리 세연이와 사돈 박태수의 이름 앞에는 갑질, 패륜이라는 주홍글씨가 새겨졌습니다. 박태수의 건설사는 결국 부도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그토록 자랑하던 강남의 아파트와 외제차는 모두 경매로 넘어갔고 그는 이제 지방의 작은 원룸방에서 빚쟁이들을 피해 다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자업자득이지요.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하면 제 눈에는 벼락이 치는 법입니다. 며느리였던 세연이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파리에서 공수했다던 그 비싼 웨딩드레스 대신 이제는 어느 작은 마트의 빨간색 유니폼 조끼를 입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서서 바코드를 찍고 손님들에게 고개를 숙여야 하죠. 그녀를 알아본 손님들이 수군거릴 때마다 그녀는 고개를 숙이지만 도망칠 곳은 없습니다. 그것이 그녀가 지은 죄의 무게니까요. 하지만 제 마음을 가장 흔든 건 제 아들 민준이었습니다. 어느 날 새벽 텃밭에 물을 주고 있는데 낡은 트럭 한 대가 집 앞에 멈춰 섰습니다. 차에서 내린 건 명품 수트를 입던 예전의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땀냄새가 밴 셔츠에 손에는 물집이 잡힌 투박한 아들의 모습이었죠. 엄마, 저 호텔 주방 보조로 들어갔어요. 밑바닥부터 다시 배우려고요. 엄마 아들이 아니라 그냥 이민준으로요. 그놈이 제 앞에 장바구니 하나를 내밀더군요. 안에는 시장에서 직접 골랐다는 투박한 호박과 두부, 그리고 주방 선배에게 배웠다며 직접 담근 된장 한 통이 들어있었습니다. 아들은 서툰 솜씨로 된장찌개를 끓이기 시작했습니다. 냄비가 보글보글 끓어오르고 구수한 냄새가 집안 가득 퍼졌습니다. 평생 제 손으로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살 것 같던 놈이 이제는 제 어머니를 위해 국자를 든 겁니다. 식탁에 마주 앉아 찌개 국물을 한술 떴습니다. 엄마, 맛이 어때요? 조마조마하게 묻는 아들의 눈을 보며 저는 짐짓 무심하게 말했습니다. 짜다. 그래도 먹을 만은 하네. 그 말에 아들이 아이처럼 환하게 웃었습니다. 저도 함께 웃었습니다. 십 년 전 제가 천오백억의 재산을 일구었을 때보다 지금 이 순간 아들이 끓여준 짠 된장찌개 한 그릇을 마주한 지금이 훨씬 더 부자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돈이 있어야 힘이 있고 권력이 있어야 대접받는다고. 하지만 제가 일흔두 해를 살며 배운 진짜 힘은 참는 마음에서 나오고 진짜 대접은 진심에서 나옵니다. 부모의 사랑을 얕보지 마세요. 그 사랑은 때로는 가혹한 심판이 되기도 하지만 결국 자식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마지막 등불이 됩니다. 노을이 지는 툇마루에 아들과 나란히 앉아 하늘을 봅니다. 촌년이라고 불렸고 뺨을 맞았고 피를 흘렸지만 저는 오늘 제가 원하던 것을 모두 얻었습니다.
제 자존심과 제 재산과 그리고 무엇보다 소중한 제 아들을 되찾았으니까요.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의 가정에도 억울함보다는 명쾌한 사이다가, 미움보다는 따뜻한 된장찌개 같은 화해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